복길아. 안녕하세요. 둥그런 네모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사일입니다. 오늘은 사과대추와 어, 일반 복조대추의 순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까 합니다. 이 농장 안에는 지금 한 십육 년 된 이런 사과대추가 한 육백 주 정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간간히 이렇게 복조대추가, 이게 이제 복조대추인데 복조대추가 어, 보식용으로 이렇게 일부 심어져 있습니다. 일반, 일반 대추는 다 이렇게 제가 순치기를 끝냈어요. 적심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장지가 가지줄기가 없어요, 나오는. 근데 딱 하나에 지금 하나 남겨놨거든요, 이 나무에서는. 이렇게 이게 원래는 여기 부위, 지금 이렇게 도장지 부위를 다 꺾어줬어요. 다 꺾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꺾어서 이 잎줄기, 즉 열매가 달리는 이 줄기로 힘을 가서 많이 열리게끔, 일찍 열리게끔 이렇게 미리 다 적심을 했는데, 이 나무는 음 이제 좀 이따가 그 적심을 할 겁니다. 이 가지 줄기 하나만 남겨 놓고요. 이쪽으로 가지를 하나 더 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대추는 자기가 원하는 쪽에 이제 가지를 빼고자 하는 줄기만 남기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적심을 해주면 바로 열매 달리는 잎줄기가 쭉쭉 커가지고 꽃이 피어서 거기서 열매를 달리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빨리 이렇게 적심을 해줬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그 다 꽃눈이 곧 꽃이 피려고 이렇게 다 망울져 있습니다. 꽃눈이. 이제 대신에 이제 사과대추는 어 아직 하나도 이렇게 적심을 하지 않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제 사과대추하고 일반 대추는 이 순치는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 보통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그 사과대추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런 그 잎줄기를 처음에 나오는 잎줄기를 따고 이렇게 위에 가지, 이런 가지에서 나오는 그 잎줄기, 이게 이 차, 삼 차 잎줄기에서 이렇게 열매를 다는 그런 형태를 취합니다. 사과대추나 그 일반 대추나 다 이 열매는 잎줄기에서 달립니다. 이런 잎줄기. 잎줄기는 가시가 없습니다. 가시. 가시가 없는 것이 잎줄기인데 거기에서 다 달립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저는 사과대추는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가시가 있잖아요. 이 가지거든요. 가지, 가지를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이렇게 남기고 그 위에를 이렇게 집었었습니다. 옛날에는 그, 그 끝을 이렇게 끊어줌으로써 여기에서 다시 그 잎줄기가 나오면 거기서 열매를 달리게끔 했었는데, 작년에 제가 몇 나무를 다르게 했더니 음, 거기에서 더 많은 대추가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그렇게 저는 이제 좀 많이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수많은 지금 이 대추, 사과대추 줄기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줄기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이 나와 있는 줄기 중에서 이런 이제 예전처럼 그 가지줄기, 가지줄기에서 이렇게 한 가지를 한 세 개, 네 개 남기고 적심하는 방법으로 이 나무에서는 다섯 개 정도의 이 가지줄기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제가 어, 적심을 할 겁니다. 이것은 어차피 가지줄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잎줄기를 따주고요. 자, 가지줄기 나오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가지줄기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잎줄기 이제 이렇게 꺾어줘요. 여기를 꺾었습니다. 그리고 두 개를 남깁니다. 가지줄기 밑에 순 두 개. 어, 다 이런 식으로, 음, 나머지 순들은 다 그런 식으로 가지줄기 밑에 순 두 개를 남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어, 순이, 그 순이 하나, 둘, 잎줄기가 세 개 있는데, 여기는 가지줄기가 여기서부터 가지줄기입니다. 그래서 그 가지줄기 바로 밑에를 이렇게 꺾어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세 개 남겨놓고요. 여기는 이제 두 개가 났기 때문에 하나를 제거를 하고요. 자, 여기도 여 위에 가시가 있잖아요. 이게 가지줄기는 가시가, 가시가 있냐 없냐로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시줄기 밑, 그 바로 밑에 이렇게 꺾고 그 순을 두 개를 이렇게 남깁니다. 바로 여기에서 두 개의 순이 났잖아요. 두 개의 순이 나서 요 가지를 하나를 이제 예전처럼 가지줄기를 한 세 개, 네 개 정도 남기고 위에를 적심을 하고 키울 가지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지줄기가 이렇게 보시면 딱 선연하게 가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도랑 여각입니다. 여각, 여각. 여기가 가시줄기이기 때문에 이 위에를 밑에를 이렇게 적심을 하면 이게 순이, 열매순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한 두 개만 남기고 두 개나 세 개 남기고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 최대한 위에 잎줄기를 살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순이 여기 두 개 정도 날리면 잎줄기 쭉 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쭉 가면서 꽃도 피고 또 열매도 달고 또 떨어지기도 하면서 계속 큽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자, 밑에 여기 잎줄기들은 밑에 잎줄기들은 열어도 거의 열리질 않고 꽃이 지는 확률이 커요. 그래서 여기서 위에 가지줄기 바로 위에 거기를 이렇게 밑에를 적심해 주고 그 위에 순을 두 개를 놔두면 훨씬 더 실하게 열매를 맺습니다. 어, 그런데 다 이렇게 그 사과대추 나무를 제가 아까 했던 그런 전지법으로 다 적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어, 제가 예전처럼 해왔던 음, 그 방법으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냥 어, 이렇게 이제 가지줄기 이렇게 한 세 개, 가지줄기가 한 세 개, 네 개 정도 나왔을 때 위에를 적심을 해서 그 가지줄기에서 다시 잎줄기가 나와서 이어는, 즉 이, 삼 차 착과를 이렇게 시켜가는 방법인데요. 근데 그것도 이제 굉장히 좀 열매가 많이 달렸을 경우는 이제 가지가 부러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가지수도 한 두 개 정도나 이렇게 놔둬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방법으로 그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좀 수령이 좀 오래된, 이렇게 수형이 잡힌 나무는 어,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해 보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